바닥은 뭐 작년 9월에 저점을 쳤다고 보고 있고요. 아마 5월 무렵에 우리 주가가 올 연간 최고치를 기록하지 않을까.
제가 최근에 2022년도 이제 김작가 TV에 올라간 모든 영상을 이제 분석했었는데, 최근에 이제 분석한 자료에 따르면 김작가 TV에서 가장 조회수와 시청자의 반응이 좋았던 이제 게스트 분 한 분이 교수님이시더라고요.
예. 예. 아, 그렇습니까? 전혀 의외인데요.
<laughs> 아니, 교수님 그만큼 조회수도 좋았고 많은 분들이 그 댓글이라든가 좋아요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반응이 좋아서 오늘 교수님 오신다길래 굉장히 이제 아, 오늘 영상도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겠구나.
<laughs> 여기 정말 훌륭한 분들이 많이 나오시는데. 예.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그런 말씀 해주셔가지고.
<laughs> 아예 아닙니다. 그럼 혹시 작년에 많은 사랑 받으셨는데 어떤 이유로 그렇게 많은 사랑 받으셨던 것 같으세요?
아, 정말, 예. 예. 좀 거시경제 흐름을 지적해드렸던 것 같습니다. 예, 제가 2021년 하반기부터는 그 주가 좀 가대평가돼가지고 그때 이제 코스피가 3,000이 넘었을 때 뭐 일부 언론하고 2,200까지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런 말씀을 드렸을 때 아마 저를 굉장히 다들 미워하셨을 거예요. <laughs> 예, 그런데 작년에 그 2,135까지 그 정도까지 떨어지다 보니까 거시경제 흐름을 아셔야 되겠구나.
그러니까요. 네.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거시경제에 관심을 가지신 것 같아요. 예, 사실 저도 뭐 개인 투자자들 만나 뵙고 그렇습니다만은, 예, 정말 그 좋은 종목은 투자하세요. 예, 그런데 예를 들어 가지고 삼성전자 주가가 2021년 그 상반기에 9만 원 넘었었고 10만 전자 이야기가 나왔지 않습니까?
네.
그때 저는 뭐 삼성전자도 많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요.
네.
거시경제 흐름을 알면은 삼성전자를 9만 원에 사시는 것보다 뭐 6만 원 안팎에서 살 수가 더 있다는 것이 이번 증시에 한번 사이클을 많은 분들이 경험하면서 거시경제 흐름도 중요하구나 이런 걸 많이 생각하셨던 것 같아요.
네. 네.
사실 우리 주식 투자 인구가 2019년에 600만 명이 좀 넘었더라고요.
네.
근데 지금 1300만 명이니까 예, 2배 이상 늘었거든요.
오. 아, 정말 많이 늘었네요. 네.
예, 그런데 2020년, 2021년에 대부분 많은 분들이 주식시장에 참여했죠. 동학개미운동이라고 그런 이야기까지 나왔지 않습니까? 근데 그분들이 사이클을 한 번도 못 보신 거예요.
아, 그쵸. 오르는 것만 봤죠.
오르는 것만 보셨죠.
<laughs> 그리고 그 다음에 내리는 것만 봤습니다.
예, 그 내리는 것만 보고. 그러면 또 이제 오르는 거 곧 보실 텐데요. 그 사이클 오르는 것만 보시다가 내리는 거 보니까, 야, 이거 거시경제 흐름도 알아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드셔가지고 저한테 많이 애정을 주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오르고 있는, 지금 잠깐 다시 오르고 있긴 하잖아요.
예.
현재 증시 한번 좀 점검해 주시면서, 그 다음에 어쨌든 1월에 증시가 굉장히 많이 급반등을 했는데 그 이유도 한 개 좀 말씀해 주신다면.
사실 1월에 저도 뭐 이렇게 많이 오를 줄은 몰랐어요.
네.
예, 그런데 2200에서 2500까지 거의 올랐으니까 많이 올랐는데요.
네.
오르는 이유는 저는 두 가지로 생각해요. 첫 번째는 우리 주가가 지나치게 저평가됐었다.
네.
그러니까 제가 명목 GDP로 우리 주가를 평가하는데요. 작년 말 기준으로 한 24% 저평가됐었거든요.
네.
사실 그 이전에는 고평가됐기 때문에 주식 비중 줄이라 말씀드렸는데 저평가됐고요. 그 다음에 미래에 대한 기대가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주식이라는 거는 현재 경기보다는 미래 경기를 반영하거든요.
네.
현재 경기 아주 나쁩니다. 작년 4분기에 마이너스 성장했고 아마 1, 4분기도 마이너스 성장할 거예요. 그런데 저는 선행지수 순환변동치라는 걸 보는데요. 이게 빠르면 오늘 3월쯤에 저점을 기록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선행지수가 저점을 기록하고 앞으로 증가하면은 적어도 시간의 문제지 앞으로 경기는 회복될 거라는 거죠. 그래서 저평가, 그 다음에 앞으로 경기 회복 기대, 이런 것들이 두 가지가 반영되면서 주가가 1월에 좀 많이 올랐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교수님께서 얼마 전에 또 출간하신 이제 거대한 변화, 요 책과 오늘 여러 가지 이야기 이제 여쭤보려고 하는데, 한국 주식 비중 늘릴 시기라고 이제 말씀하셨는데, 좀 그 이유랑, 그리고 또 사실 그 말씀을 좀 그 전부터 좀 하시긴 했기 때문에 이미 어느 정도 좀 오르긴 했잖아요.
예. 예. 예.
지금이 딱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이 아씨, 2100에 샀어야 됐는데 2500 근처까지 온 지금은 좀 부담스러운데 생각하실 것 같아요.
예, 단기적으로는 좀 많이 올랐죠.
네.
예, 그래서 지금 2월 들어가지고 뭐 조정을 보이고 있는데요.
네.
뭐 조정 계기가 미국의 고용이었죠.
네.
예, 사실 경제학자라는 게 참 저도 허탈한데요. 지난 거 1월 미국의 고용이 전문가들이 한 18만 7천 개 일자리가 증가하리라고 그렇게 예상했었어요.
네. 네.
그게 컨센서스였는데요. 실제로 51만 7천 개나 증가해버렸거든요. 얼마나 예측 오차가 큽니까? 그러니까 모든 경제지표 중에서 예측 오차가 제일 큰 게 고용이거든요.
네.
이렇게 미국 고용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미국의 물가가 소비가 더 늘어나고 물가 오르고 미 연준은 금리를 더 올려야 되고 금리 안 내릴 것이다.
늘어날 네.
이런 기대가 작용하면서 딱 조정할 무렵에 이런 그 일이 발생했는데요. 네, 그런데 뭐 차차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저는 앞으로 2분기, 3분기 미국 고용 많이 줄어들으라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2월에 조정을 보일 텐데요.
네.
네, 저는 3월 중순 아마 5월 무렵에 우리 주가가 올 연간 최고치를 기록하지 않을까.
네. 잠시 2월이 조정이고 3월에서 5월이 최고점이요?
예, 5월 사이에. 예.
네, 네.
예, 그리고 뭐 3분기 조정 거치다가 4분기 뭐 내년 가서 다시 오를 수가 있는데요. 아마 3월에서 5월 사이가 상당히 좋은 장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3분기 조정할 수 있는데 3에서 5월이 왜 최고점이라고 보시는 건가요?
예, 그거는 기대가 좀 현실화 될 거라는 거죠. 아까 제가 3월 무렵이 경기 선행지수 순환 변동치가 저점일 것이다. 물론 가봐야지 통계가 나와야지 좀 알겠습니다만은 뭐 저점이 나올 가능성이 높고요. 예, 그 다음에 요새 그 유동성을 보니까 단기 유동성들이 좀 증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작년까지는 은행 예금이 워낙 금리가 높으니까 돈이 은행으로 몰려들었거든요.
네네.
예, 그런데 저도 뭐 작년 10월에 은행예금 5%짜리 가입했는데 지금 5%짜리 없어요. 거의 다 지금 3% 중후반이거든요.
다 떨어졌군요.
예, 이렇게 금리가 떨어지다 보니까 은행으로 돈이 덜 들어가고요. 이 돈들이 대기하고 있습니다. 특히 MMF로 돈이 굉장히 빨리 늘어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대기한 자금들이 일부가 주식시장으로 올 수 있다고 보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뭐 경기도 회복될 것이다.
네.
예, 그 다음에 유동성 대기하고 있던 자금이 주식시장으로 들어오면서 아마 저는 3월, 5월 뭐 이 무렵에 상당히 좋은 장이 한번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3월, 5월에 그럼 상당히 좋은 장이면 혹시 상단은 어느 정도까지 교수님 바닥은 찍으셨다고 보시는 것 같고요, 당연히.
예, 바닥은 뭐 작년 9월에 저점을 쳤다고 보고 있고요.
네. 네, 네.
올해 바닥은 올해 1월 시작하자마자 이틀간 떨어졌죠.
네.
2180까지 떨어졌는데요.
네, 네, 네.
예, 그게 올해 바닥이 아니었을까 그렇게 생각하고요. 아마 5월, 뭐 6월 초 무렵에 한번 상승하면은 저는 2700, 2800 그 사이까지는 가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럼 만약에 2700이나 2800까지 가면 뭐 종목별로 당연히 다른 거겠지만 어느 정도 내가 수익이 난 것들을 실현한 것도 좀 필요한 건가요?
예, 그렇죠. 뭐 그러면은 앞으로 그 10% 정도 코스피가 오를 수가 있다는 건데요.
네.
예, 그러면 일부 종목은 20% 오르고 뭐 못 오른 것들은 5% 오를 수가 있지만은, 예, 그때 가면은 저는 조금 수익을 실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지금 미국 경제가 워낙 좋은데요.
네.
예, 저는 2분기 미국 경제 성장률이 마이너스라고 보고 있거든요.
네.
예, 그런데 2분기 마이너스 성장했던 게 아마 3분기 중반쯤 발표가 돼요.
네.
예, 그러면은 그게 조정 요인이 되지 않을까. 예, 물론 미리서 주가가 조정을 보이겠습니다만은 어떻든 올해 보면은 3월, 5월장을 놓쳐서는 저는 안 될 것 같다.
네.
<laughs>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혹시 지금까지 말씀하신 거 외에 좀 오래 남아있는 또 긍정적인 이슈라든가 뭐 여전히 남아있는 리스크 주식시장에 그런 건 혹시 뭐 딴 게 있을까요?
뭐 긍정적인 뉴스란 거 앞에 선행지수가 올라갈 수 있다.
네.
지금 단기 부동자금, 주식 대기자금이 늘어나고 있다. 이게 긍정적인 가장 큰 뉴스고요.
네.
예, 부정적인 요인이라면은, 예, 미국 경제 래리 서머스 전 재무장관이 이번 그 1월 고용을 보고 고용 절벽이라는 표현을 쓰더라고요.
네. 네.
지금 고용을 계속 많이 늘려놨는데 소비가 안 되고 기업 매출이 줄어들면은 기업들이 야, 내가 너무 많이 고용했구나. 예, 그 다음에 재고가 많이 쌓이고 있구나. 그래서 고용을 확 줄여버릴 수가 있다는 거죠.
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런 충격이 한번 올 수가 있어요. 예, 그런 충격이 저는 뭐 2분기 후반, 3분기 초반에 한번 나타날 수 있다고 보고 있고요.
네.
예, 그 다음에 외생적인 충격은 알 수가 없습니다만은, 예, 지금 저 북한 문제, 예, 그 다음에 뭐 대만 문제, 최근에도 지금 미국에서 중국 풍선 그냥 떠뜨렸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네.
<laughs> 이런 거 지정학적 리스크 이런 것들을 예측할 수 없는데 뭐 여전히 남아있다고 보고 있고요. 뭐 그런 것들이 나타나면서 한번 3분기에 한번 조정을 거칠 것 같습니다.
지금 고용 말씀해 주셔서 구글이라든가 뭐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뭐 이런 이제 빅테크 기업에서 인력 감소들 이제 발표하고 있잖아요.
예.
이제 그걸 한다는 건 어쨌든 뭔가 안 좋은 것들을 조금 정리한다라는 의미로 받아들이는데 이게 의미하는 바랑 그다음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이런 빅테크가 투자하는 곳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어떤 데일까요?
예, 뭐 빅테크 새로운 데도 투자하는 데 있죠. 예, 그러니까 과거의 기업 경쟁력을 보니까 어려운 시기에 자기가 잘한 분야에 투자를 어려울 때 더 많이 투자하는 나라 기업들이 나중에 보니까 더 잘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가지고 지금 삼성전자, 요새 제가 삼성전자 강의를 몇 번 갔다 왔는데요.
네. 아, 네.
비용 절약을 많이 하더라고요.
아, 진짜요?
예, 당장 그 1층 현관에 들어갔더니 좀 어두워요.
아,
이게 전등을 절반을 꺼버렸다는 겁니다. 1층 현관도 그런데 다른 데서 얼마나 비용을 절약하겠어요. 예, 그런데 삼성전자가 중요한 거는, 예, 그동안 반도체 같은데 투자 계획을 세웠는데 아마 1분기 영업이익이 작년 4분기보다 더 줄어들 텐데요. 전혀 투자는 안 줄이겠다고 그럽니다. 계속 그쪽으로 투자를 늘리겠다는 거죠. 이런 기업들이 나중에 경기가 분명히 또 사이클상 회복될 텐데요. 그럴 때는 더 잘 돼버리는 거죠.
네.
네, 그래서 기업들이 보니까 경쟁력이 낮은 데는 고용을 줄이고 있고요.
네.
경쟁력이 있는 데는 오히려 투자도 늘리고 고용을 늘리고 있거든요. 이런 기업들이 나중에 굉장히 차별화돼서 잘 되리라고 보고 있는데요.
네.
네, 그런데 미국 일부 빅테크 기업들이 고용을 줄이고 있는데 뭐 고용이 늘어나는 거는 일부가 서비스업에서 고용이 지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얼마 전에 제가 아는 분이 뭐 단체로 미국 그 학술상보에 일하러 갔다는 겁니다.
네.
열 몇 명이 갔는데 한 식당에 가니까 밥을 못 해주더래요. 서빙하는 분들이 없어가지고. <laughs> 그만큼 서비스업의 음식점 같은 게 일손이 부족했어 또.
네.
예, 그런데 조금 이제, 예, 미국과 서비스업 경기가 상당히 좀 좋아졌어요.
그만큼 경기가 좋다는 건가요? 네. 네.
예, 그런 데서 고용을 많이 늘리다 보니까 1월에 고용이 많이 늘렸는데요. 근데 1월 51만 7천 명 늘려버렸다는 것은 제가 보기에 웬만한 기업은 1월 달에 뽑을 사람들 다 뽑아버린 것 같거든요. 그래서 아마 2월부터는 고용 증가세가 많이 둔화될 것 같아요.
자, 지금 삼성전자가 1층에 이제 형광등의 반을 꺼버렸다는 얘기 하셔서 삼성전자 여쭤보려고 하는데 51,000원까지 이제 바닥 좀 찍고 반등과 조정 거듭하고 있는데 좀 본격적으로 오르는 시기는 좀 어떻게 보시나요?
아까 우리 코스피가 제가 3월에서 5월에 많이 오를 수가 있다. 이게 너무 가까운 전망이라 또 <laughs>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그때 이제 영상이 다시 많은 분들이 찾아오실 겁니다.
예. <laughs> 근데 코스피가 오르면 대표적으로 삼성전자거든요.
그렇죠.
예, 삼성전자 주가도 제가 그 선행지수 순환변동치라는 걸 비교해 보니까요.
네.
뭐 삼성전자 주가가 좀 선행하기는 합니다.
네.
그래서 삼성전자 주가가 지금 오르고 있거든요. 근데 선행지수 순환변동치 오르면은 앞으로 경기가 좋아진다, 반도체 가격이 올라간다, 이런 기대를 갖고 삼성전자도 저는 많이 올랐죠.
네.
조정 보이고 있습니다만 한 번 더 많이 오르리라 보고 있습니다.
그럼 책에서 나온 삼성전자 주가 흐름을 예측하는 데 있어서 꼭 알아야 되는 지표가 선행지수 순환 변동치 요거 하나인가요?
예, 예.
다른 것도 있을까요?
가장 중요한 게 선행지수 순환변동치고요.
네.
예, 그 다음에 단기적으로는 뭐 반도체 가격이죠.
아.
예, 그런데 제가 뭐 반도체 가격은 예상할 수 없고요.
네.
저는 이코노미스트니까 거시적 측면에 보니까 선행지수 순환변동치하고 삼성전자 주가하고 삼성전자 주가가 조금 선행하지만은 같은 방향이라는 겁니다.
네. 네.
제가 기대하기로는 지금 삼성전자 주가가 5만 1,000원에서 얼마 전에 6만 3천 원 뭐 이 정도 올랐다는 것은 선행지수가 올라갈 거라는 거고, 선행지수가 올라가는 거 확인하면은 삼성전자 주가도 한 번 더 오를 거라는 겁니다.
네. 삼성전자 같은 이제 반도체도 이제 유튜브나 뉴스 같은 데서 보면 이 전문가분들 의견이 딱 나뉘는 게, 한쪽은 이 실적이 바닥을 찍을 때 주가는 그때부터 반등해서 돌아선다고 얘기하시는 분이 있고, 올해 삼성전자 반도체 업황 더 안 좋고 할 건데 지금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분, 각자 얘기만 들으면 다 맞는 말 같은데 교수님은 어느 쪽에 좀 더 무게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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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는 주가는 선행성이 있다고 보고 있거든요.
네.
예를 들어서 저 삼성전자가 1분기 영업이익이, 작년 4분기였죠. 처음에 1차로 4조 5천억이라고 발표됐어요.
네.
나중에 4조 3,500으로 더 아래로 수정됐지만은 13분기 만에 최저치다. 일부 경제신문 머릿기사로 그게 나왔었거든요.
아, 13분기만 해요.
예, 근데 그날부터 삼성전자 주가가 올랐죠. 올해 삼성전자 실적 굉장히 좀 안 좋을 것 같아요.
네.
특히 D램 분야는 애널리스트 예측치 보니까 특히 1, 2분기에는 마이너스 나온다는 겁니다.
네.
예, 그런데 내년 예측치는 상당히 좀 좋아지거든요. 그러니까 주가는 내년 예측치를 지금 반영할 거라는 겁니다.
네. 그래서 삼성전자 괜찮게 보신다. 자, 그럼 코스피와 상관관계 가장 높은 경제 변수는 좀 어떤 게 있을까요?
코스피와 상관계수가 가장 높은 게 장단기 금리차고요.
네. 네.
예, 장단기 금리차가 확대되면 앞으로 경기가 좋아진다.
네.
예, 코스피 오르는 거예요.
네.
장단기 금리차가 축소되면은 경기가 나빠진다. 그래서 코스피도 떨어졌거든요.
네.
예, 그런데 아마 저는 이달 중순 이후부터 장단기 금리차가 축소되리라 보고 있어요.
네.
지금 장기 금리는 많이 떨어졌죠.
네.
예를 들어서 장기 금리는 10년 국제 수익률인데요. 작년 9월에 4.6%에서 최근에 3.2%까지 많이 떨어져 버렸거든요.
네.
예, 그런데 단기 금리는 1년짜리인데요. 이거는 3.5%로 오히려 1년짜리가 10년짜리보다 더 높습니다. 예, 그런데 저는 한국의 금리 인상 사이클이 거의 마무리돼 가고 있다. 예, 3.5%인데 이제 올리더라도 끝이 3.75%다.
네.
예, 그러면은 단기 금리가 떨어지거든요. 단기 금리가 떨어지면 장단기 금리 차가 플러스로 전환되면서 앞으로 경기 회복 기대를 가지면서 주가도 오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예, 그리고 제가 일평균 수출 금액하고 뭐 코스피하고 늘 분석하는데요.
네.
물론 이것도 코스피가 좀 선행해요. 예, 그런데 제가 저 일평균 수출 예측하는 게 코스피 예측한 것보다 예측오차가 적기 때문에 일평균 수출 가지고 코스피를 전망하는데요.
네.
예, 그런데 아마 지금 수출은 별로 안 좋습니다.
네, 네.
수출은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그래도 지금 주가가 그거에 비해서도 저평가됐다는 겁니다.
그거에 비해서 굉장히 저평가됐기 때문에.
예, 저평가. 예. 그래서 저는 뭐 명목 GDP, 그 다음에 M2, 그 다음에 일평균 수출 이런 것 가지고 주가가 고평가됐는가 저평가됐는가 이런 걸 평가하는데요. 그런 모든 경제 변수에서 2021년 하반기, 2022년 상반기는 가대평가됐었어요. 예, 그래서 주가가 제자리 돌아가려면 떨어져야 됩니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그 세 가지 변수에 대해서 저평가돼 버렸고요. 특히 수출 안 좋습니다. 예, 수출 지난 그 1월 수출이 또 전년 동기 대비 16.6%나 감소했지 않습니까? 굉장히 안 좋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코스피가 거기에 비해서 저평가 영역이 있다는 겁니다.
말씀하신 선행지수 순환 변동치랑 장단기 금리 차이는 좀 둘은 어떤 관계일까요?
장단기 금리차가 좀 선행을 해요.
아, 이게 좀 더 선행을 하는군요.
예. 그래서 저는 뭐 장단기 금리차를 그려보면서 선행지수도 예측하고 주가 방향도 전망합니다. 예, 그런데 장단기 금리차가 계속 축소되고 있었어요. 최근에 마이너스까지 떨어졌죠. 아까 10년 국채수익이 3.2인데 1년짜리는 3.5%니까요.
네.
역사상 처음으로 우리 마이너스 돌아섰거든요.
네.
예, 그만큼 이제 경기는 안 좋다고 그러는데, 예, 제가 보기에는 2월, 3월 가면서 마이너스 폭이 축소되다가 아마 5월 이쯤 가면은 정상화 될 거라는 거죠. 단기 금리가 떨어지면서요.
그럼 그리고 미국 10년 만기 국고채 수익률이랑 또 명목 GDP 성장률은 좀 어떤 관계일까요?
예, 장기적으로 보면은 10년 국채 수익률하고 명목 GDP 성장률하고 거의 비슷하거든요.
네.
우리가 저 명목 GDP라는 건 실질 GDP 플러스 물가 상승률인데요.
네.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우리가 시장에 관찰한 건 명목금리라고 그러는데요.
네.
예, 거기에는 실질금리 플러스 물가 상승률인데 실질금리는 우리가 사전적으로 추정할 수 없으니까 실질 GDP 성장률 사용해요.
네.
그래서 장기적 10년 국채 수익률은 명목 GDP 성장률하고 거의 같습니다. 예, 그런데 미국 명목 잠재 성장률이 뭐 제가 추정할 수는 없고요.
네.
미 의회에서 추정해 놓은 게 있거든요.
네, 네.
예, 그거 추정해 보니까 4% 정도 돼요.
네.
그러니까 미 10년 국채 수익률 적정 수준은 4%라는 겁니다. 예, 그런데 상황에 따라 2일 수도 있고 밑일 수도 있는데요.
네.
예, 최근에 그 3.5%까지 떨어졌어요.
네.
미국 국채 수익률은 지금 적정 수준보다 좀 아래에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